네, 장수상에서 순수한 남자 고등학생 역할을 맡은 민성, 네, 민성 역할을 맡은 찬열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무대 위에선 굉장히 카리스마 넘치는데 오늘 굉장히 지금 떨려하는 것 같아요, 찬열 씨.
네, 좀 많이 떨려요 지금.
<laughs> 좋습니다.
네, 네, 그럴까요?
자, 지금 내 아니.
그렇습니까? 아니, 저는 우선 어, 처음이니까 어, 되게 떨리고 긴장이 진짜 많이 됐었는데 어, 저희가 이제 영화를 시작하기 촬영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대본 리딩을 하고 이제 끝나고 그 뒷, 회식 뒤풀이 그 이제 뒤풀이 장소에서 진짜 한 두 시간 정도 가, 너무 떨려서 말을 말을 제대로 못하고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이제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오- 오셔가지고 같은 테이블에 있었으니까 계속 뭐 많이 얘기해 주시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마음이 편해져서 저는 편하게 촬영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떨렸죠, 많이. 첫 영화. 네, 뒤풀이. 네. 어떤 선배님이 그렇게 말을 가장 많이 걸어주셨나요?
그때 그 이제 고기를 먹고 있었는데 고기 먹을 때는 여기 한지민 선배님 이 바로 앞에 앉아 계셔가지고 이제 많이 긴장을 풀어주셨어요.
네? 네. 아니, 근데 한지민 씨 너무 예뻐서 고기가 넘어갔겠어요?
잘 안 넘어갔습니다.
그죠?
네.
예, 많이 말랐어요, 우리 찬열 씨. 자, 두 번째 테마로.
그리고 지민 씨도 너무 착하셔가지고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.
착하죠. 음.
그 감독님도 물론 너무 착하시고
이렇게 되면 찬열 씨가 뭐가 됩니까?
네.
찬열 씨는 더 착하고요.
예, 더 착하고요.
<laughs>
예, 예. 지금 난리 났습니다, 지금.
그래서 너무 그냥 어, 너무나.
찬열 씨는 아무도 안 부러웠어요?
네? 아니,
이 나이가 부러웠던 적이 없습니까? 지금 본인 나이가 제일 좋은 거죠?
그렇지 않을까요?
<laughs> 아니, 아니라고 할 수가 없네요.
<laughs> 아니, 네.
예.
네, 그렇습니다. 앞으로 저는 이제 시간이 많이 있으니까 더욱더 배울 게 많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 좋아요. 그 많은 시간 동안 더 열심히 배우겠다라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바로 그겁니다.
좋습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두 번째 질문은 누가?
나이는 중요하지 않, 중요할 거예요. 내가 찬열이 너 나랑 사랑할 수 있니?
네. 아니,
자, 돌직구 질문 들어가세요. 찬열 씨 대답해야 됩니다.
사,
자, 편말로 할 수 있으면 들고 아니면 조용히 내려주시면 됩니다.
못하지?
하나, 둘, 셋.
정직해.
어, 사랑할 수 있답니다.
뭐야 제발.
네, 아니 꼭, 아,
너 미쳤니? 너 너희 엄마가 <laughs> 너 엄마의 반대를 어떡하려고 그래?
아니, 아니, 저 같은 저가 생각하기에는
<laughs>
예.
그러니까 꼭 사랑이라는 게 그 남녀 간의
예?
사, 아, 아.
그런 걸로만 볼 수 없기 때문에 뭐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사랑하시는
음.
음, 음, 음.
것처럼 그래서 저는 <laughs>
아 미안해. 내가 너무 좀, 좀 저속하게 생각을 했네.
네. <laughs>
<laughs>
아직도 눈을 뜰 수 있는 여유가.